구속 구속 윤석열 구속! 구속 구속 윤석열 구속! 파면 파면 윤석열 파면! 파면 파면 윤석열 파면! 끝장 끝장 내란법 끝장! 끝장 끝장 내란법 끝장! 승리 승리 우리가 승리! 승리 승리 우리가 승리! 구속 구속 윤석열 구속! 구속 구속 윤석열 구속! 파면 파면 윤석열 파면! 파면 파면 윤석열 파면! 끝장 끝장 내란법 끝장! 끝장 끝장 내란법 끝장! 구속 구속 윤석열 구속! 구속 구속 윤석열 구속! 윤석열을 구속하라! 윤석열을 파면하라! 국힘당을 해체하라! 내란법을 끝장내자! 구속 구속 윤석열 구속! 구속 구속 윤석열 구속! 파면 파면 윤석열 파면! 끝장 끝장 내란법 끝장! 예, 감사합니다. 수사와 체포를 거부한 도주 우려 범죄자 누구입니까? 구속된 중에도 공범들과 입을 맞춰 거짓말을 내려놓던 증거인멸 범죄자 누구입니까? 이런 위험한 범죄자를 항고하지 않고 석방한 심우정 검찰총장 가만히 둬서 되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이유로 항고 포기를 지휘한 검찰총장에게 삼십일 번 이유 같지 않은 이유를 불러보겠습니다. 외쳐보겠습니다. 윤석열을 재구속하라! 걸 규탄한다! 석방이 웬 말이냐! 내란죄 구속하라! 윤석열을 파면하라!
종로 난리 났습니다. 광화문 집회를 마치고 종로로 향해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을지로가 아니라 헌재 앞으로 간다고 합니다.
윤석열이 석방되다니 이 어이없는 분노를 담아 함성 시작! 외쳐보겠습니다. 윤석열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윤석열을 신속하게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이 호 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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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속하라!
검찰도 불법이다!
구속하라!
내란전당 끝장내자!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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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속하라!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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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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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수많은 시민들이 집회에도 피곤함을 잊어버리고 집에 들어가지 않고 계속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이게 민심입니다. 이게 민심인데 윤석열 석방이라뇨. 내란 수괴는 석방이라뇨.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예, 검찰을 해체시키고 내란정당 해체시켜야 됩니다.